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. 오늘은 single thigh Stretch 동작을 하실 때에도 족저근막을 예방을 하고 평발 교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꿀팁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 동작이실 거예요. Single thigh Stretch. 한 발은 foot bar에 올려놓고 한 발은 뒤쪽에 있는 shoulder rest에다가 이렇게 두셔서 앞쪽에 있는 flexor를 이렇게 늘려주시는 동작이죠. 첫 번째 포인트는 뒤쪽에 있는 발가락을 완전히 꺾어서 밀어 넣어서 발바닥 전체를 붙여준다는 거예요. 그래서 족저근막이 팽팽해진 포지션, 그리고 엠티피 joint, 관절이 꺾여져 있을 수 있는 포지션, 요거 하나를 지켜주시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. 두 번째는 앞쪽에 있는 발입니다. 제가 조금 바꿔서 이쪽 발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처음에는 엠티피 joint, 요 관절이 foot bar에 올라가실 수 있도록 두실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 관절을 기준으로 이렇게 뼈가 똑똑똑똑 튀어나오게 되잖아요. 발가락이 앞쪽으로 길어질 수가 있고 뒤쪽에 있는 뼈들도 이렇게 길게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가 잘 꺾거나 사용하지 않던 이 관절을 여기다가 이렇게 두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두 번째 방법은 발가락을 놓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발가락을 두게 되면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발가락으로 잘 얘를 잡아서 중심을 잡아주실 건데, 그렇게 되면은 발가락에 붙어있는 근육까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. 그리고 발볼을 올려놓을 때보다 발가락을 올려놓으시면 중심 잡기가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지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발가락 밑에 있는 내재근들을 훨씬 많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발 안쪽에 있는 내재근들을 활성화시킴으로 해서 평발이신 분들은 평상시에 약해져 있고 비활성화되어 있고 늘어나 있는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더 쓰실 수가 있으시고 강화를 시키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를 통해서 평발 교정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족저근막에 걸리시는 분들도 이 근육들이 늘어나 있고 약해져 있어서 이제 피로감을 족저근막이 많이 받아들여야 되고 걔가 감당해야 하는 양이 늘어나기 때문에 족저근막 염증에 걸리실 확률이 높아지거든요. 그래서 그걸 예방하거나 재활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트레이닝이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는 뒤꿈치 위치의 설정이에요. 처음에 시작한 위치에 고정을 하고 내가 밀고 나갔을 때도 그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신경을 쓰셔서 우리 고유 수용성 감각을 한 번 더 증진시켜주는 겁니다. 자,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 함은 이 공간 안에 내 관절 또는 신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를 느끼는 그 감각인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 내가 밀어낼 때마다 뒤꿈치 위치가 계속 변하고 있다면 그 감각 능력이 떨어지는 거겠죠. 그 능력이 떨어지면 체형 교정을 이뤄내거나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이 고유수용성 감각을 늘리기 위해 뒤꿈치 위치를 설정을 하고 그거를 계속 맞추면서 나갔다가 들어왔다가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간단한 고관절 앞쪽 스트레칭 동작을 하실 때에도 발 교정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고유수용성 감각 또는 평발에 대해서 다른 내용들이 궁금하시다면 제 블로그를 살펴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평발일 때 조금 약해질 수 있고 비활성화되는 근육들에 대한 내용들, 그래서 강화를 시켜야 되는 내용들 알아보실 수 있고요. 고유수용성 감각을 왜 증가를 시켜야지만 체형 교정이 되는지, 그래서 필라테스는 어떻게 체형 교정을 이끌어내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그래서 single thigh Stretch를 할 때 신경 써야 될 거, 발 뒤쪽에 있는 거, 앞쪽에 있는 발 설정 또는 발가락, 그리고 뒤꿈치 위치, 이렇게 신경을 써서 한번 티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